추천과 구독 잊지 마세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집사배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라마 민들레씨 메타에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미라마에서도 민들레씨 메타가 가능할까요? 한번 가볼까요? 출발! 일단 민들레씨 메타처럼 네, 앞으로 날아갑니다. 날아가서 예, 낙하산을 피겠습니다. 낙하산 피는데 자기장이 어디 걸릴지 몰라요. 일단 왜 비행기 루트의 맨 마지막에서 내리냐, 이게 시간을 벌어야 되거든요. 비행기 올 때까지.
너키가이님이 다섯 시다.
네, 다섯 시 넘었네요. 그래서 일단 예, 가장 마지막에 내리는 거고요. 이 자기장 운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비행기 보급은 항상 자기장 안에다가 떨어뜨리거든요.
이하늘님이 할머니 올 때 돈 누르겠습니다.
할머니 올 때, 어, 네, 감사드립니다. 나중에 할머님 오시면 <laughs> 할머니가 집사배린이가 누구냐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 아니에요? 어, 자기장은 그나마 좀 괜찮아요. 이쪽, 이쪽에 잡혔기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날아가다 보면 되겠죠. 근데 비행기가 저 앞에서 오죠. 근데 너무 멀어, 비행기가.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요? 제 앞쪽에서 떨궈졌으면 좋겠는데 비행기가, 근데 이게 약간 불가능하겠네요. 민들레씨 메타가. 비행기가 너무 멀어요. 아직 보급은 안 떨궜거든요. 제 앞에서 떨궈졌으면 좋겠네요. 지금쯤? 지금쯤 떨궈야 되는데, 네, 좋아요. 미라마에서 민들레씨 메타인데 너무 멀어. 백오십오 방향이고요. 한 지금 한 이쯤에 떨구는 것 같아. 너무 멀어요, 근데. 그죠? 근데 약간 이거는 민들레씨 메타가 조금 실패한 감도 있죠.
이하늘님이 외할머니가 오든 누르겠니다. 이하늘님이 스 너키가이님이 미라도다.
네, 미라도 갑니다. 아무도 없길.
안 돼. 어우, 다행이다. 진짜 차 뒤집혔으면 갑분싸 나올 뻔했어요. 그죠?
알뜰한 게임님이 미라도.
보급 여기 있다.
럭키가이님이 보급까지야.
보급. 에따. 일단 갑니다. 나이스. 보급 먹었습니다. 보급 먹었고요.
이하늘님이 미니버스는 앞바퀴 터트리게 좀 더 빨라요 아닐 수도 있고.
아무도 없었네. 혼자 오버했네요. 그죠? 아, 앞바퀴 터트리는 게 더 빨라요? 아, 그렇구나. 저는 일단 다음 자기장을 볼게요. 치킨 먹는 각오로 갈까요? 저기 보급 떨어졌네. 한 명 가네요. 한 명 가니까. 쟤는, 아, 이거 스쿼드구나.
알뜰한 게임님이 치킨은 교촌이지.
그 왼쪽에도 있는데.
알트란 게임님이 전이만 다 볼게요.
아, 네, 알트란 게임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아, 집중 좀 할게요. 와, 와, 아깝다.
오늘은 미라마 민들레씨 메타에 도전해봤습니다. 미라마 민들레씨 메타는 자기장 운이 따라야 된다는 것. 지금까지 집사배린이었습니다.
하늘님이 그래도 이십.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래도 일 킬은 했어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
킬은 아니어도 다행이다. 근데 아까 두 명만 아니었어도, 두 명만 아니었어도 옷 다 벗었어.
이하늘님이 베린이인데 이십이면 다람도다.
이십이는 와, 야, 사구팔.